할렐루야. 3월 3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무엘상 10장 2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네, 사울이 왕으로 등극하고 나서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갑니다. 누구하고 함께 가냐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사람들과 함께 기브아로 내려갔죠. 그런데 어떤 불량배가 나타나서 사울의 왕됨을 멸시하면서 한 말이 오늘 본문 말씀이죠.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을 한 배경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사울의 출신과 관련이 있습니다. 사울이 베냐민 출신이라는 것을 아마 염두에 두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베냐민 지파는요, 가장 미약한 지파였습니다. 물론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마지막 막내였기 때문에 미약한 것이 아니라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 베냐민 지파가 불량배들로 아주 악행을 이렇게 저지르지 않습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다른 지파들의 책망에 돌이키질 않고 결국은 전쟁을 하게 되고 이 베냐민 지파가 남자 600명만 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 하면은 600명밖에 안 되는 아주 작고 미약한 지파, 사울이 말했던 거하고 똑같죠. 나는 베냐민 작은 지파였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죠. 뿐만 아니라 아주 정말 도덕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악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그런 죄악을 저질렀던 지파가 바로 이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물론 나중에 응급조치로 여러 가지 일을 통해서 다시 베냐민 지파가 없어지지 않도록 하는 조치를 취하기는 합니다만, 베냐민 지파 출신으로서의 왕 사울, 이런 생각을 가지고서 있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베냐민 출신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차별을 아마 가했던 것 같고요. 그 가운데 이 불량배가 한 말처럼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요, 이후에 사울이 왕이 돼가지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괴롭혔던 암몬과 전쟁을 하죠. 33만을 이끌고 대승을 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사울을 높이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불량배의 말은 이 사람 한 사람이 아니라 그들을 끌어내소서라고 하는 것을 봐서는 어느 일정한 무리들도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파적인 어떤 차별, 멸시가 있었는데 이 암몬과의 전쟁의 대승으로 말미암아 그러한 차별과 멸시는 쏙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여러 가지 차별로 인해서 고통을 주고 고통을 받고 그렇습니다. 지역적인 차별, 또 외모적인 차별, 재력이나 학력으로 인한 차별, 직업의 차별, 또 성차별 등등 많은 잘못된 차별로 인해서 사람들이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이러한 차별이 죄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9절 말씀에 보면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최고의 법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러한 말씀을 생각했을 때 이러한 차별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죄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첫 장 1절 26절부터 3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그렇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자들을 택하셨는가? 네, 지혜롭지 않고 능력도 없고 문벌 좋은 자도 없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세상에 천한 것, 멸시받는 것, 없는 것 택해서 있는 자들을 폐하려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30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네, 차별하면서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괜찮다, 다른 사람과 구별하고 차별하고 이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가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자, 사람들은 학벌, 재력, 가문 이런 외적인 것들에 쉽게 흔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사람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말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을 보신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에 뭘 보셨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여러분, 지금 사울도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지파 출신이에요. 출신의 차별을 보시지 않았어요. 너는 베냐민 지파구나, 가장 작은 지파구나. 하나님이 그래가지고 사울 너는 왕이 될 수 없어, 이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초대 임금을 가장 작은 지파, 미약한 지파, 베냐민 지파에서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셨어요. 사울 이후에 왕 다윗을 생각해봐도 그렇죠. 이새의 8명의 아들 가운데 장자가 아니에요. 가장 막내 8번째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것을 알고 다윗을 세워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을 하나님은 보셨던 것이지요. 너는 여덟째구나 하고서 차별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이렇게 학력, 재력, 가문, 뭐 이런 출신, 지역, 차별 이런 거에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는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그의 삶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되지, 선입견을 가지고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장로님이 박성춘입니다. 근데 그 박성춘은 백정 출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없는 자, 멸시받는 자, 천한 자들을 택하셔서 높여주시고 세워주시고 사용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을 결코 외적인 것으로 차별하지 않고 우리 주님 안에서 겸손하게 섬기며 화합하고 사랑과 평안함 가운데 하나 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을 재산이나 지위나 학벌이나 외모 등 외적인 것들로 판단하고 차별하는 세상에서 상처받은 마음이 있다면 싸매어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저희들이 섬기고 또 하나 되는 복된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